자, 자료는 제가 이제 단체톡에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카페에도 다시 이제 공지를 좀 드릴게요. 네, 그래서 우선은 이제 백삼십일 회 기출문제에 대한 뭐 상세 해설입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문제는 흙의 압밀 현상이었죠. 자, 이 부분도 토공사할 때 제가 강조 드렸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자, 압밀이라는 부분은 지금 어떤 토질입니까? 점성토죠. 점성토. 자, 그리고 여기에 보면 흙이라는 부분의 어떤 구성 요소는 토립자, 그 다음에 물, 공기, 그죠? 그래서 점성토에 보면 간극수가 소산이 되면서 지반이 압축이 된다는 지금 이런 메커니즘에 대한 원리가 꼭 들어가 줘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전성, 점성토의 어떤 압밀의 절차는 설명드린 것처럼 일 차는 탄성침하, 그 다음에 일 차 침하, 이 차 침하에서 이 차 침하가 이제 콘크리트에도 나오는 것처럼 별도의 하중이 가해지지 않아도 침하가 되는 creep 침하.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좀 내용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지정공사 때 제가 이제 강조 드렸던 것처럼 셋업 효과, 예, relaxation, 그 다음에 전단 강도 공식에 대한 내용들, 예, 그런 것들이 들어갔으면 뭐 충분한 점수를 좀 받을 수 있는 부분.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가 엘씨씨. 강의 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요번에 요거는 나온다. 그죠? 그리고 거기에 보면, 자, 엘씨씨에서 보면, 자, 단순하게 시공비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전체적인 이 건물이 유지관리, 그 다음에 사용연한이 오십 년이다 그러면 오십 년 후에 폐기 비용까지 해서 어떤 해당 아이템에 들어가는 비용. 네, 그리고 이걸 가지고 브이에서도 검토할 때 순수하게 공사비가 아니라 이 비용으로 검토를 해야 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어요. 그죠? 자, 그러다 보니, 자, 시공하는 시점과 유지관리하는 시점과 최종 폐기가 되는 앞으로 예를 들면 오십 년이다 그러면, 자, 현재 투입되는 화폐 가치와 앞으로 오십 년 후에 화폐 가치는 제가 틀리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 이유는 뭡니까?
기간이 지나면서 물가가 상승이 되는 거죠. 이자율, 할인율. 자, 그래서 여기도 보면 현재 가치화법이 뭐냐고 물어봤고 강의 때 설명드린 것처럼 자, 요 문제의 답안은 자, 여기에 따른 코스트를 분석을 할 때에는 자, 단순합계법이 있다. 그 다음에 현가법이 있다. 지금처럼 말씀드리는 염가법이 있다 해서 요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엘씨씨에서 비용을 분석을 한다. 요 분류표를 좀 넣어주시고 거기서 그러면 현가법이라는 거는 뭐다, 이 설명이 들어가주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현가법은 결론은 뭡니까? 특정 시점에 발생하는 비용의 화폐 가치를 시간 가치, 할인율을 계산해 가지고 현 시점으로 환산을 하는 거다. 음. 그래서 마찬가지 요 출제 예상으로 제가 짚어드렸던 부분으로 또 나왔던 부분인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문제가 기후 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녹색 성장 기본법. 자, 요 내용 중에서 두 가지 질문인 거죠. 첫째는 탄소 중립 도시가 뭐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녹색 건축물이 뭐냐 해서 마찬가지 이것도 총론 강의할 때 친환경 쪽에서 중요한 내용입니다. 특히나 녹색 건축물, 녹색 건축물 인증 꼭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했던 내용인 거고, 자, 여기서는 그 두 개의 정의가 뭐냐 해서 각각 서술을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 지금 얘기하는 법규는 결론적인 이전 법규가 보면 이제 저탄소 녹색성장 기본법입니다. 이게 폐지가 되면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날 앞에 기후 위기라고 좀 더 심각하니 이렇게 만들어진 법규고, 자, 거기서 따지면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녹색 건축물이라는 거는 이제 개별 건축물에 대한 내용인 거고, 탄소 중립 도시라는 거는 이런 건축물들을 포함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도시, 예, 그런 내용이죠. 자, 그래서 탄소 중립 도시라는 부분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이제 국제사회에서 탄소 중립 선언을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천오십 년에 이제 우리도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가겠다. 그리고 불가피하게 이제 탄소가 배출이 되면 거기에 상응하는 조치를 하겠다 해서 결론적으로 세부 내용은 첫째, 지속 가능한 친환경 녹색 도시로 가겠다. 그 다음에 에너지 자체가 화석연료나 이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게 있는 부분에서 신재생, 뭐 재, 재생에너지들을 활용을 해서 에너지가 넷 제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에너지 자족 도시를 만들겠다. 그 다음에 도시에서 이렇게 이제 탄소가 발생을 했으면 뭐 나무를 심는다든가 뭐 이렇게 해서 자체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 인프라를 만들겠다. 그리고 화석 에너지를 최소화해서 적게 사용을 하겠다. 그 다음에 순환경제, 재사용, 수리, 재활용을 하겠다. 그래서 그게 지금 보면 탄소 중립 도시에 대한 세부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녹색 건축물은 강의 때 설명드린 것처럼 에너지 이용 효율을 높이는 거죠. 그래서 신재생 에너지 사용 비율을 증대하고, 예, 온실가스 배출을 감소시키는 거고, 그 다음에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해서 우리가 쾌적하고 건강한 주거 환경을 만드는 부분. 네. 그래서 여기에 따른 어떤 평가를 하고 인증을 주는 게 바로 녹색 건축 인증인 거죠. 음, 그래서 그런 내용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문제가 지하층 마감 공사 시, 그죠? 결로수 방지를 위한, 네, 지금 보면 지하 이중벽 구조. 자, 요것도 지금 기억나시나 모르지만 마지막 시간에 우리 시험 전에 마감공사 설명할 때, 방수공사 설명할 때 제가 설명을 좀 드린 부분입니다. 그죠? 그리고 실질적인 현장은 결로수 방지 목적도 있지만 설명드렸죠, 제가. 요새 대부분의 메이저 건설사들은 지하 외벽 바닥에 방수를 안 한다. 그리고 피브이씨 배수판이나 바닥 배수판 등을 통해서 실질적인 방수가 아니라 뭐라고 했습니까? 유도 방수라고 했죠. 그래서 이런 내용까지 그려주시면 정말 높은 점수를 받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핵심은 예, 전체적인 이제 현장에 이런 디테일들을 좀 그려 주셔야죠. 여기다 이제 방수턱 만들고 뭐 블럭을 쌓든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이렇게 환기가 되도록, 그죠? 환기구가 설치가 돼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서큘레이션이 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닥엔 배수판을 이렇게 깔아서 무근을 이렇게 타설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주차장 상부에 청소하는 부분들은 요 앞에 이렇게 또 트렌치가 있어서, 자, 여기서 어떤 결로수나 어떤 누수가 돼서 이쪽으로 흘러가는 거는 최종적인 집수정에서 이렇게 처리될 때 얘는 뭡니까? 오수입니까?
아니죠. 얘는 우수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위에서 주차장 바닥에 청소해서 트렌치로 가는 거는 별도의 집수정으로 이렇게 모아줘야 되는 거죠. 걔는 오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이 들어가고 부위별로 여기에 보면 예, 환기구, 그 다음에 또 하부층은 또 어떻습니까? 이 환기구를 뜯어내서 이게 보면 최하층이지만 중간층은 또 어떻게 돼요? 이 위에 있고 여기에 또, 어, 마찬가지 트렌치를 넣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지만 이 결로수가 하부층으로 빠지게 여기 드레인 파이프를 또 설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맨 밑에 거는 제거를 해서 점검을 할 수 있는 목적으로도 사용이 된다. 그래서 지금처럼 이런 그림이 좀 들어가 줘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또 추가로 이 지금 보면 배수판의 재질들은 어떤 것들을 사용합니까? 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블록, 그 다음에 자, 피브이씨 배수판. 그리고 피브이씨 배수판은 불연재가 아니다 보니 지금 보면 내선 기준에 의하면 전기실 같은 경우는 또 불연재를 쓰라고 해요. 그러면 이제 블록이라는 부분은 중량물이고 뭐 전기실 고도 뭐 두 개 층이 오픈돼서 뭐 십 미터가 되고 하면 위험하니까, 자, 불연 배수판이 있어요. 그래서 금속재, 그 다음에 석고보드인데 보면 이제 모 메이커에서 만드는 강도가 또 상당히 높아진 전방수, 뭐 석고보드. 그래서 이런 그림과 지금 배수판이라는 게 이중벽 구조라는 게 결로수도 처리를 해주지만 현재 일반적인 시공사들 하듯이 외벽과 바닥 쪽에 방수를 안 하면서 유도방수라는 시스템으로 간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가는 배수판의 재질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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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있다. 이렇게 써주시면 거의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 문제가 커튼월 공사 시 시공 단계의 유의사항. 자, 이런 것들이 아까 처음 설명드린 것처럼 단순하게 용어가 아닌 그 용어에서 또 범위를 좁혀서 세부 질문이 들어가는 이런 문제들이 좀 출제되는 게 요즘 또 트렌드다. 그래서 내용 자체를 좀 폭넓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서 지금처럼 커튼월 공사 시공 단계 유의사항이 뭐냐고 물으면 유의사항에 대한, 시공시 유의사항에 대한 내용들만 답안을 작성을 하셔야 합격점으로 가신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요것도 지금 보면 커튼월은 어떤 어떤 종류가 있습니까? 가장 대표적인 알루미늄 바와 유리로 된 커튼월, 그 다음에 또 지피씨라고 해서 콘크리트 판넬에 석재를 붙여서 가는 커튼월도 있고, 그죠? 그 다음에 금속 판넬, 알루미늄 시트로 해서 가는 부분. 자, 그래서 어느 한쪽으로 포괄적으로 가지 말고 모든 재료의 커튼월을 다 커버할 수 있는 노멀한 시공 절차로 프로세스를 나누고 거기서 유의사항을 작성을 하셔야 된다. 자, 그래서 강의 때 설명드린 것처럼 어떤 재료가 되든 커튼월을 설치하기 위해서 골조에다가는 뭐를 설치합니까? 우선 콘크리트 타설하기 전에 커튼월을 고정하기 위한 여기다가 철골 공사에서도 설명드렸지만 embed plate를 묻는 거죠. 그죠? 자, 그러고 그 다음은 커튼월 부재를 양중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얘랑 뭐로 고정을 한다고 제가 했어요? Fastener. 그죠? 그렇게 해서 뭐 고정. 그 다음엔 뭐 유니트든 스틱 시스템이든 가면서 단위 부재 부재마다 조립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단계에 맞게 뭐 양중할 때는 시공 주의사항이 뭐냐, 그 다음에 가뜩이나 중요한 부분은 뭡니까? 이음부에서 기밀, 누수, 그죠? 이런 사항이 발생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처리, 그 다음에 뭐 실란트 시공 뭐 철저, 그런 내용들이 들어가 줘야 된다. 예, 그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 문제가 철근의 이제 부동태 피막 파괴 시 영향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철근을 시공하고 피복 두께가 확보가 안 되거나, 그죠? 그 다음에는 균열이 발생해서 그 틈새로 유해가스나 이런 게 들어가서 철근이 어떤 부식이 되는 메커니즘을 얘기를 하는 거고, 자, 철근이 부식이 되면 어떤 프로세스로 간다고 했습니까? 우선 철근의 부피가 팽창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면 콘크리트가 떨어져 나가는 거고, 결론적으로 최종적으로는 그렇게 돼서 콘크리트 구조물의 내구성이 저하가 된다는 요 내용들이 들어가 줘야 되는 거죠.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 문제. 자, 요것도 강의 때 제가 중점을 둬가지고 강의를 좀 드렸던 부분입니다. 피씨 쪽. 접합부 요구 성능. 첫 번째 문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는 현장 접합 시공 시 유의사항. 그렇죠. 아까도 설명드렸던 것처럼, 자, 이런 것들이 그간에 출제됐던 것처럼 단순하게 좀 용어보다는 약간 이제 변형된 형태다. 그러면 얘도 보면 용어 문제지만 질문이 두 가지가 있는 거죠. 그죠? 접합부 요구 성능과 접합부 현장 접합 시공시 유의사항 해서 마찬가지 해당 질문에 대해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밸런스로 작성을 좀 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도 보면 접합부에 대한 제가 강의 때 설명드렸던 것처럼 디테일을 그려줘야죠. 그래서 피씨에 보면 그 접합부가 두 가지 타입이라고 했죠. Wet joint가 있고 드라이 조인트. 그래서 대표적인 wet joint의 그림 숙제에도 내줬지 않습니까? 뭡니까? 지하주차장 half slab 할 때 피씨판 깔고 위에다 topping 콘크리트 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드라이 조인트는 지금 여기 커튼월처럼 보이는 것처럼 지피씨 같은 거 내내 똑같잖아요. 이렇게 slab 판 있고 embed plate 묶고 여기도 embed plate 묶고 용접해가지고 이렇게 고정하는 것들, 그런 디테일들을 넣어주시면 된다. 음. 그 다음에 피씨 쪽에서 결론은 접합부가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요구 성능은 뭡니까? 자, 고정할 때 저 부재가 탈락이 되지 않게 안전하게 고정이 될 수 있는 구조적인 성능을 확보를 해야 되고, 또 방수, 그죠? 단열, 결로, 차음. 네. 그래서 그 내용들을 써주시면 된다. 음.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철골 공사에서 내화 피복 공사입니다. 거기에 공법별 검사가 뭐냐 해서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이것도 강의 때 설명드린 것처럼, 자, 철골 공사에서 내화 피복으로 우리가 갈 수 있는 공법들이 뭐가 있는지 그거를 다 여러분들이 거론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죠? 뭐 대표적인 게 보면 뿜칠이지만 뿜칠 하나만 가지고 요거는 작성을 해가지고는 합격을 못한다. 그럼 뿜칠 말고 또 뭐 있습니까? 내화 도료. 그 다음에 또
내화, 그다음에 내화 석고보드, 그다음에 조적석, 알씨로 칠 수 있는
그렇죠. 또 그렇죠. 또 그렇죠. 그래서 알씨로 치는 게 대표적인 사례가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C.
그렇죠. top-down 공법에서 보면 피알디 철골 기둥이 있고 거기에 이제 합성 기둥으로 이렇게 콘크리트 타설하는 거. 이게 보면 내화 피복의 역할도 한다. 그래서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공법별로 지금처럼 자, 조적으로 하는 부분, 뭐 미장으로 하는 부분, 지금 방화 석고보드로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이제 뿜칠, 그 다음에 또 내화 도료, 자, 요렇게 해서 자, 요거에 대한 공법별 검사 방법은 뭐냐, 그렇게 서술을 해주시고 방금처럼 그림까지 그려주시고 하면 좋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보면 대표적인 부분은 뭡니까?
검사할 때 우리가 뭘 해야 되는 거예요? 첫째, 부착 강도 확보해야 되는 거고, 뿜칠 같으면 밀도 중요한 거고, 그죠? 그 다음에 도장 같으면 뭡니까? 토막 두께 확보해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미장도 콘크리트도, 콘크리트도 이게 십 센티미터 이상이 돼야지만 내화 성능을 인정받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석고보드는 불연재료로 가려면 얼마가 돼야 돼요? 구 점 오 티는 안 돼요. 십이 점 오 티가 돼야 되고, 그 다음에 방화구획이다 하면 방화 석고보드를 써야 된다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블록으로 갈 경우는 얼마 이상이 내화 구조로 인정받는다고 했죠?
일 비 이상, 일 점 오.
그렇죠. 그거는 이제 조적, 벽돌일 경우는 일 점 영 비가 돼야 돼요. 영 점 오 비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럼 블럭은? 자, 블럭은 육 인치 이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사 인치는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까지 지금 제가 한 것처럼 그림과 에, 공법별 종류와 거기에 따른 해당 thickness 두께에 대한 기준까지 써주시면 만점에 가까운 점수를 받으실 수 있고, 강의 때 다 설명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홉 번째 문제가 뭐 어렵진 않지만 뭐 이게 보면 뭐 신규라고 볼 수 있는 거고, 굳이 뭐 강의 때는 설명을 안 드렸던 부분인데, 가설 공사비의 구성. 자, 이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가설 공사비는 크게 큰 틀로 어떻게 구분이 돼 있어요?
직접하고 간접 같은
그렇죠. 공통가설. 그래서 얘도 이렇게 분류표 해주고, 그 다음에 뭐 직접 가설. 그래서 공통가설은 뭐가 있습니까? 현장 사무실, 뭐 가설 울타리, 세륜기, 그죠? 기타 등등, 뭐 가설 식당 뭐 이렇게 해주시고, 직접 가설은 뭐예요?
크레인이라든지
그렇죠. 양중장비, 호이스트, 그래 뭐 동바리, 비계. 예. 그래서 요런 분류와 항목들에 대해서만 써주시면 되는 거다. 음. 자, 그 다음에 피이비는 이제, 어, 전에 시험에 출제가 됐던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얘는 뭡니까? 자, pre-engineered 뭐 빌딩 시스템 해가지고 대형 뭐 전시 시설이나 뭐 창고나 이렇게 해가지고 별도의 구조 계산 없이 뭐 이렇게, 예, 공장에서 제작한 것들을 갖다가 조립해가지고 뭐 설치하는 부분. 음. 자, 그리고 이제 얘도 보면 이제 건축 기술 지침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한 이 회 전인가 출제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라 뭐 출제가 되리라고 예상은 못했는데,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자, 대부분 보면 과년도 문제를 기반으로 여러분들 준비를 하십시오. 그리고 백삼십일 회 출제됐던 부분들이 백삼십이 회 출제된 확률은 적습니다.
자, 우리가 공부할 때 워낙 범위가 많다 보니 선택과 집중을 해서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해서 기출됐던 부분들은 제외하고 다음 시험은 신규 출제 되는 부분들로 준비를 해라 하는데, 이런 식으로 좀 예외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십일 번 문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한 두 문제에서 이제 세 문제 정도 출제가 되는 안전 쪽 관련된 부분인 거고, 뭐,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지만 앞으로도 또 계속 지금 우리가 일하고 있는 데서 중대재해들이 발생을 하다 보니 얘도 보면 준비는 좀 해놓으실 필요는 있어요. 그래서 자, 중대산업재해가 뭐냐, 그리고 또 중대 시민재해가 뭐냐 해서 그거는 관련 내용들을 좀 보시면 되고, 다음 시험을 대비해서도 준비를 해 놓으시자. 자, 그 다음에 십이 번 문제가 이거는 보면은 좀 <laughs> 그렇죠. 기술사 시험 문제라고 보기는 좀 그런 건데, 골재 함수 상태 네 가지 해서 뭐가 있어요? 절건, 기건, 뭐 표건, 수변 해가지고 우리 뭐 기사 시험 할 때 보는 것처럼 뭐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렇게 설명해 놓는 거. 그래서 저런 뭐 그림까지 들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삼 번 문제가 철근 콘크리트 보의 유효 높이 확보의 중요성. 자, 얼마나 제가 이거를 철근 콘크리트 공사할 때 강조를 드렸습니까? 그죠? 기억나시나요? 공기술사님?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는 뭡니까? 뭐랑 연계를 줘서 서술을 하셔야 되는 거야?
고 철근하고
<clears throat> 그렇죠. 자, 결론은 얘는 어프로치 자체를 이 피복 두께로 접근을 하셔야 돼. 그죠? 피복 두께가 이제 과소하면 아까처럼 뭡니까? 그 내구성의 문제가 되지만, 그럼 과다하면 바로 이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자, 보에 대한 단면을 좀 그리시고, 자, 여기 보면 이제 하부근이 뭐 이렇게 더블로 배근 됐다 그러면, 자, 요게 어떤 도심으로 해서 콘크리트 압축, 인장축 해가지고 이 그림 그렸던 거 제가 어, 기, 기억나시죠? 자, 요렇게 해서 모멘트로 해가지고 얘가 힘을 받아야 되는데, 지금 보면 피복이 과다가 돼서 예를 들면 철근이 이렇게 됐다라. 그러면 도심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는 거죠. 그죠? 그러면 이만한 힘을 받아야 되는데 이만큼 힘을 덜 받는 거죠. 그래서 구조적인 저런 문제가 생긴다는 것들, 그거를 지금처럼 그 그림과 함께 설명을 해서 결론적으로 확보가 안 되면 구조 내력의 저하가 생긴다. 그렇게 좀 서술해 주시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지금 보면 전반적으로 일 교시 문제를 보면, 자, 전부 강의 때 출제하는 부분, 예상되는 부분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 또 주요 내용으로 강의 때 언급을 드렸던 부분입니다. 다만 뭐 신규 출제라고 보면 가설공사비의 구성, 뭐 골재 함수 상태고, 내용 자체로 보면 어려운 부분은 없었다. 자, 하지만 보면은 지금처럼 일 번 문제처럼 흙의 압밀 현상, 뭐 단순하게 에, 물어보는 문제보다들 실제적으로 좀 세부 질문들이 좀 세분화되어 있는 쪽으로 갔다. 그게 이제 요번 시험의 약간의 좀 특성이고, 그러다 보니 예를 들면 전반적으로 그냥 넓게 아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 깊이 있게 아셔야 된다는 부분하고, 또 답안을 작성할 때 유의사항은, 자, 엘씨씨에서 현재 가치화법을 물어봤어요. 그럼 아까 예를 든 것처럼 단순합계법이 있다, 현가법이 있다, 염가법이 있다, 이런 내용들과 거기에 따른 현가법이라는 거는, 자, 특정 시점에 발생한 비용의 화폐 가치를 현재 시점으로 할인율을 고려해서 환산한 거다. 요 내용이 들어가야지, 뭐 엄하게 뭐 브이가 어떻고 거기서 function은 어떻고 여기에 들어가는 코스트가 바로 그 엘씨씨의 비용이고, 에, 다른 거를 쓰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 그 맥락은 나중에 논술도 마찬가지고 계속 제가 모의고사를 보면서 강조했던 부분들이고, 전반적으로 보면 무난한 문제고, 어, 총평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난이도는 중정도 정도다. 하고, 그리고 다음 시험도 마찬가지고 용어 중심으로 준비를 하시자. 그리고 용어 쪽에서도 지금처럼 이렇게 세분화 질문이 들어오는 부분은 해당 묻는 부분의 내용들만 가지고 답안을 배치를 하셔서 한 페이지 내에 작성을 하실 수 있도록 트레이닝을 하셔야 된다. 네, 이제 여기까지 일 교시고요. 오 분간 쉬었다가 다음 교시 또 강평 진행하겠습니다.